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오늘 본문 해설입니다. 뒤바뀐 운명, 본질을 말하다. 예수님은 돈에 대한 가르침을 비웃는 바리새인들에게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들려주심으로 그들의 이기심을 드러내시고 참된 율법의 정신이 무엇인지 도전하십니다. 십사, 십오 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는 말씀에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은 속을 들킨 듯 당황하며 비웃음으로 상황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그들은 경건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듯 행세하지만 사실은 돈과 명예를 숭배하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러면서도 온갖 종교의식을 도구로 삼아 자기를 의롭고 흠없는 사람처럼 보이도록 치장합니다. 이로써 사람들의 눈을 속이고 마음을 훔쳐서 존경을 받아냅니다. 그들의 죄목은 탐욕을 신으로 삼은 우상숭배와 이를 철저히 숨긴 위선입니다. 돈을 좋아하는 마음과 위선을 버리지 못하면 결코 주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십육에서 십팔 절 예수님이 오심으로 열린 하나님 나라의 새 시대는 율법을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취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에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비록 시대에 따라 모양은 달라지지만 그 본질과 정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복음의 시대를 산다고 율법 자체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모든 성경을 대할 때 문자 너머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발견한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 담아내는 일에 날마다 열심을 냅시다. 십육에서 이십육 절 바리새인들은 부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복으로서 한 개인의 의를 입증하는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 거지 나사로가 보상을 받고 오히려 부자가 지옥에서 형벌을 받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그들의 통념을 깨뜨리십니다. 부 자체가 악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는 재물이 많아서가 아니라 나사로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고 그를 집 안으로 들여 돌봐주기를 거부한 그의 이기심 때문입니다. 한 개인이 소유한 부의 규모는 그 부를 사용하는 방식만큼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부를 사용한 방식이 하나님 백성의 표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돈과 소유를 자신만을 위해 쌓아둡니까? 아니면 다른 이들을 위해 그것을 이용합니까? 재물 사용 방식이 내가 장차 있을 곳을 결정함을 인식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돈을 사랑하는 바리새인들이 비웃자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과 비유가 이어진다. 재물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런데 문제는 스스로 옳다 하나 재물을 하나님보다 사랑한다는 것이다. 돈을 좋아하는 것이 죄다, 가난한 사람이 복되다 라는 이분법적인 내용이 아니라 계속해서 삶의 우선순위에 대한 말씀이 이어진다. 불의한 청지기가 자신의 주인에게 가장 먼저 충성하지 않고 돈을 사랑하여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 자를 불의한 자라고 하신 주님께서 이제는 부자가 낭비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원하신다. 마치 불의한 청지기처럼 자신에게 맡겨주신 부를 도움이 필요한 눈앞의 이웃과 나누지 않고 날마다 호화로운 삶에 우선순위를 두어 주인 앞에 삶을 낭비했다. 부자이든 가난하든 자신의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더라도 삶의 본질에 대한 생각과 인내가 있는 자리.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쉬운 이유는 돈은 내가 소유하고 조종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는 내가 소속되어야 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마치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마치 나의 인생을 통해 주님을 사귀라는 것이 아닐까. 그럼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면 친구를 어떻게 사귈 수 있을까? 모든 인생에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 주님, 가장 값진 시간을 주셨는데 이 시간을 주님과 사귀는 데 투자하지 않고 허랑방탕하여 살고 있는 부분을 정직하게 이 시간 보기를 원합니다. 누구에게나 오늘이 주어지듯이 누구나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을 기억하여 삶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말씀 앞에 묻는 자리를 지키기를 간구합니다. 지금 보내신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자가 살아와서 전해도 믿지 않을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오늘 주신 말씀을 믿고 살지 않는다면 오늘을 낭비해버리는 결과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나 너무 조급한 하루가 아니라 당장 답이 없다 해도 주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오늘로 살 수 있는 믿음을 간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